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그란투리스모 GT ED 에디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013년식으로 약 84,000km 주행한 차량인데요. 하부 점검에 앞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네, 성능 기록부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컨디션 좋은 차량인데요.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일 누유 부분에 있어서도 전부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이제 직접 내려가서 하부 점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보겠습니다. 앞서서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드릴 텐데요. 신품 8mm 기준 했을 때 5.8 이 정도의 수치 확인되고 있습니다. 70% 이상 확인 드리겠고요. 네, 편마모 비율은 양호한 것으로 확인 드립니다. 네, 뒤쪽 타이어도 트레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신품 8mm 기준 6.3 정도의 수치 나오고 있고요. 한 70% 정도 확인 드립니다. 네, 편마모 비율 양호한 것으로 확인 드렸습니다. 네, 해당 차량 하부 쪽으로 직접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머플러 부분 약간의 변색 정도, 이 정도 상태라는 것 영상에 확인 드리겠고요. 안쪽에 multi-link 부분은 약간의 흙먼지 정도의 얼룩 있습니다. 안쪽에 볼 조인트 부분들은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 드리겠고요. 반대쪽도 보겠습니다. 네, 각각의 볼 조인트 부분들 제 자리에 잘 위치하고 있는 모습 확인 드렸습니다. 네, 바디 프레임 따라서 앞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엔진과 미션 부분 체크해 보실 텐데요. 네, 성능 기록부상에서 확인된 것처럼 어떠한 누유 없는 깨끗한 상태. 네, 미션 쪽 확인 드렸고요. 저희가 지금 스튜디오에 가지고 있는 장비만 가지고는 엔진 쪽은 탈거가 어려워서 미션 쪽만 체크를 해드렸는데요. 네, 성능 기록부상에서 엔진 쪽도 어떠한 미세 누유 없는 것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석 쪽 보겠습니다. 조수석 쪽이고요. 안쪽에 볼 조인트 부분들 유격이나 이탈 없습니다. 운전석 쪽도 보겠습니다. 안쪽에 각각의 장치들 유격이나 이탈 없는 모습 확인 드렸습니다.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보셨습니다. 네, 연식이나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굉장히 깨끗한 상태 확인 드렸고요. 타이어 alignment 상태도 양호한 것으로 확인 드렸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에 고장코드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코드 없음으로 확인되었고요. 이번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일정하게 잘 이어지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숫자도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범위 50 이내로 양호한 상태 확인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미션 쪽에도 고장 코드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없음으로 해당 차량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 네, 해당 차량 엔진룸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잘 확인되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잠시 들려드리겠고요. 이제 시동을 끄고 소모품 관련해서 살펴보겠습니다.
On our side.
네, 가장 먼저 엔진 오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엔진 오일 같은 경우는 신품에 해당할수록 100% 수치에 가까이 나오는데요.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해당 차량 3.2% 나왔습니다. 약 300km 정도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교체하시길 말씀드리겠고요. 브레이크 오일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Till my shadow.
네, 브레이크 오일은 내 눈으로 보기에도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것 확인 드렸습니다. 해당 차량 인수하게 되신다면 엔진 오일은 주행하시다가 바로 교체하시길 권장드리도록 하겠고요. 엔진 오일 깨끗한 상태 잘 확인 드렸습니다. 네, 저는 차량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컨디션과 옵션 살펴드릴 텐데요. 먼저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 약 8만 킬로 다시 안내 드리겠고요. 그 이후에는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위쪽으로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ECM 룸미러, 뒤쪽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내비게이션 작동 중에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후방 센서와 함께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면 dual auto입니다. 각각 설정 가능하시고요. 지금 열선 따뜻하게 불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기어봉 옆쪽으로 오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그리고 주차 감지 센서도 옵션 되어 있고요. 네, 해당 차량은 버튼 시동으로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stop and go도 보이고요. 네, 핸들 반대쪽으로는 핸들 열선도 지금 따뜻하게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 앞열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고요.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에 보시면 여기 HUD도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살균 소독까지 맞춰진 차량이라 조금 더 안심하고 깨끗한 차량 구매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네, 더벅거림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 드렸습니다. 좌석 컨디션 한번 보실 텐데요. 네, 가죽 어떤 부분도 해짐이나 얼룩 없이 깨끗한 상태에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전 이제 차에서 내려서 전 좌석 컨디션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해당 차량 외관 점검 보겠습니다. 정면의 본네트 부분 눈에 띄는 스톤칩이나 swirl mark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백화 현상이나 깨짐 없는 좋은 컨디션 확인드리고 있습니다. 앞쪽에 그릴 부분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 말씀드리겠고요. 옆쪽으로 이동해 보시면 타이어 휠 상태, 휠 캡 부분도 데미지 크지 않은 굉장히 깨끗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도어 쪽 보겠습니다. 눈에 문콕이나 찍힘이나 데미지 없는 좋은 컨디션 확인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뒤편 이동해 보겠습니다. 테일 램프 부분 굉장히 맑게 보일 정도로 깨끗한 상태 확인드리겠고요. 범퍼나 트렁크 부분도 상처나기 쉬운데 눈에 보여지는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없습니다. 네, 반대쪽 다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휠 상태 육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깨끗하다는 거, 다만 이쪽에 약간의 생활마모 정도 보인다라는 것 구매 참고하십사 말씀드렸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 사실 문콕이나 찍힘 생기기 쉬운데요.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확인 드리겠고요. 손잡이 부분도 거의 사용감 없을 정도로 좋은 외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 점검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GT 차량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유행을 타지 않는 컬러라서 오랜 기간 편안하게 잘 타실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쪽 보여진 실차주 번호로 전화하셔서 편하게 상담 받아보시고요. 좋은 구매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